이십 번이 사실은 이거 잘 했네요, 또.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게 오답률 일 등 할 줄 알았거든요. 아. 이거는 문제 자료를 해석을 잘하는 게 일단 기본이고요. 그러니까 여기서 힌트를 어떻게 찾아내느냐. 그 다음에 나머지는 등가속도 운동이에요. 그림과 같이 물체 에이비를 에이비가 빗면 위에서 등가속도 운동을 해서 빗면이라고? 같은 빗면에 있기 때문에 얘네들은 이 방향의 가속도를 받을 거고요. 아, 이 가속도는 똑같을 거예요. 자, 이 빗면이라고 하는 건 기울기에 따라서 뭘 줄여주냐면 빗면 방향의 가속도, 중력 가속도를 줄여주는 그런 장치예요. 예를 들어서 이 빗면을 갖다 놨더니 얘의 중력 가속도가 원래는 G잖아. 수직으로 했을 때. 근데 요 빗면 타고 갔을 때 얘가 영 점 육 지로 줄었다. 그럼 얘도 똑같이 영 점 육 지인 거야. 그러니까 이걸 같은 비율로 줄여주는 애인 거예요. 그러니까 당연히 빗면 방향으로는 힘을 덜 받죠. 내가 그, 어, 적은 힘으로 밀어 올릴 수가 있는 거지. 이런 거 중학교 때 나오죠. 자, 아무튼 그런 얘기고요. 둘은 등가속도란 말이야. 등가속도 같은 빗면에서 처음에 출발, 이거 지울게. 처음에 출발한 속도를 봤더니만 얘는 여기서 삼 브이고요. 얘는 여기서 이 브이거든요. 근데 얘네가 이렇게 올라와서 브이, 브이예요. 자, 이거 동시에 지난다. 아, 좋아. 자, 이게 R하고 S점이 꼭 여기 있을 필요가 없거든요. 왜냐면 이 수평면에서 얘네들은 속도가 등속일 거예요. 그러니까 한 이쯤에서 A가 온 거야. 그리고 A가 딱 요 꼭대기 딱 도착했을 때 L만큼 거리 뒤에 B가 있는 거야. 이거랑도 상황이 똑같은 거예요. 자, 지울게. 다시. 빗면 이렇게 그리고 A가 꼭대기 딱 올라왔어. 그 속도가 V야. 그러면 L만큼 앞에 A, A 앞에 B가 V로 가는 거예요. 그 여기가 R이고 여기가 S예요. 이거나 마찬가지예요. 사실 이런 형태의 문제들은 물리학 원에서도 많이 볼 수 있어요. 자, 그럼 여기서 내가 원하는 힌트를 어떻게 찾아내느냐. 자, 이게 B의 경우에는, B의 경우에는 속도가 이 브이였다가 V로 줄었거든요. 여기 올라오면서 그리고 쭉 굴러갔을 거야, 등속으로. 그러니까 B의 속도 변화는 델타, 뭐 굳이 델타라고 써. V만큼 감소한 거예요. 그죠? 그런데 A는 속도가 삼 브이였다가 이렇게 됐어요. V. 그럼 얘는 어떻게 됐냐면 이 브이만큼 감소했어요. 꼭대기 올라오면서. 자, 이건 뭘 의미한다? 시간 차이 의미하죠. 시간 차이. 지금 무슨 얘기냐면 B가, B가 여기까지 딱 도달했을 때의 시간을 우리가 T라고 한다면 A는 거기에서 또 한 번 T를 또 가야 돼. 왜? 속도 변화 크기가 두 배 차이 나거든요. 이거는 같은 빗면에 있었기 때문에 A는 두 배만큼의 시간이 걸려야 되는 거예요. 속도 변화량이 두 배니까. 그래서 얘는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 오는데 얼마 걸린다? 이 티만큼 걸린다. 그러면 B는 결국엔 여기에 도달한 다음에 A가 꼭대기 올라올 때까지 이만큼을 가는데 시간이 T가 걸렸다는 얘기예요. 알겠죠? 자, 근데 속도 얼마로 갔어? V의 속도로 T만큼 갔을 때 거리가 L이었거든.
됐지? 또 하나, B의 경우에는 여기서 여기까지 시간 t 걸렸는데 속도가 얼만큼 변했냐면 V만큼 변했어요. 나누기 t 하면 뭐예요? 가속도예요. 알겠죠? 왜? 속도 변화를 시간으로 나눠준 거잖아요. 정의에서 나오는 거야. 그럼 이거 그대로 대입할까요? 대입하면 결론 내보, 음, 내봅시다. 결론. 가속도 얼마 나오냐면 t는 V분의 L이잖아. L분의 V제곱이네. 그럼 뭐 거의 우리가 원하는 그 답이 다 나왔을 거야 아마. 기역 보면요. A가 R에서 S까지 운동하는데 걸리는 시간은 A가 R에서 S 똑같아요. 둘 다 V로 간다며요. 그죠? 그러니까 시간은 어떻게 구해? 여기서 구하면 되죠. V분의 L이에요. 맞아요. 됐지? 니은. 빗면에서 B의 가속도의 크기 구해놨잖아요. 이건 A나 B나 똑같아. 맞고요. 디귿. 피큐 사이의 거리는 음, 자, 피큐 사이의 거리는 어떻게 구하냐면 A가 여기 있다가 Q점까지 딱 오면은 속도가 이브이 될 거예요. 그죠? 왜냐면 둘 다 요 꼭대기에선 V였거든요. 뒤집어 얘기하면 여기서 만약에 V로 굴러 내려, 내려, 아, 굴러 내려트린다면, 내려가게 한다면 B 위치 도달했을 때 속도가 V 늘어날 거고 여기까지는 또 얼마? 또 V가 또 늘어나. 요렇게 굴러 올라가는 거나 요렇게 굴러 올라 내려가는 거나 똑같은 거고, 따라서 얘는 결국엔 여기까지 어떻게 가냐? 삼 브이로 갔다 이 브이에서 딱 Q에 도달을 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거리 구해볼까? 피큐 사이의 거리. 자, 삼 브이의 처음 속도에다가 이 브이 나중 속도 나누기 이 등가속도 운동이니까 평균 속도죠. 곱하기 얼마냐? 시간 t만큼 걸릴 거예요. 왜냐면 속도 변화가 v니까. 됐지? 이게 이게 답이야. 근데 어 없네? 아, 근데 여기 이렇게 구해놨다요. 브이티는 L이었어요. 근데 이게 얼마냐면 이분의 오 브이티거든요. 브이티가 L인데 이분의 오 브이티면 뭐예요? 이분의 오 L이죠. 됐지? 그래서 답은 오 번인 거예요.